우리가 생각하는 부의 기준은 상대적인 것입니다. 만약 한 달에 200만 원을 번다고 가정하고 다른 사람들은 150만 원을 번다면 상대적으로 나는 부자라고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300만 원의 월 수입을 가져간다면 난 상대적으로 가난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국가는 약자에 대한 보호 정책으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는 상대적 평가 같은 모호한 기준 대신 저소득자들을 지원해줄 정확한 금액을 기준에 두고 있습니다. 그 기준은 국가에서 임대차보호법을 근거로 소액임차인의 최소 보증금을 정합니다. 이 금액의 임차로 살고 있는 사람들은 최소한의 보증금을 지켜주자는 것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입니다. 각 지역별로 생활 수준과 임대료, 물가 또한 모두 다릅니다. 소득 수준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각 지역별로 다른 금액을 기준으로 결정합니다. 보증금이 전재산인 사람들이 이런 제도가 없다면 전세 사기를 당할 경우 한 번에 전재산을 모두 잃을 수 있기에 최소한의 보증금을 지켜주려 하는 것입니다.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은 배당에서 아주 빠른 순서로 돈을 받게 되는 제도입니다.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해 적용되어 소액임차인의 보증금을 보호하기 위해 특별히 인정되는 권리입니다. 소액임차인은 임대한 주택이 경매로 매각되어 선순위 채권이 있어도 세입자가 최우선으로 변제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게 됩니다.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은 주거 안정과 세입자 보호라는 중요한 사회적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권리는 2001년부터 도입되었으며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증가하는 보증금 액수에 맞춰 최우선 변제금액의 기준도 상향 조정되어 왔습니다. 1. 기준 시점. 기준 시점은 세월이 흐를수록 소득이 올라가고 물가 또한 오르기 때문에 일정 시점이 지날 때마다 법을 다시 개정한 시점입니다. 그리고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의 적용 기준은 임대주택에 최초로 근저당이 설정된 날짜를 기준으로 판단을 합니다. 만약 근저당이 2021년 5월 20일에 서울 임차주택에 설정되었다면 소액임차인은 2021년 5월 11일을 기준으로 금액이 정해집니다. 2. 임차인 보증금 범위. 기준 시점에 따른 최소 보증금 범위입니다.
2023년 2월 21일부터 서울시의 최소 임차 보증금은 1억 4,500만 원 이하입니다. 만약 보증금을 1억 5천만 원으로 했다면 소액임차인이 아니게 됩니다. 3. 보증금 중 일정액의 범위. 이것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입니다. 2018년 9월 18일부터 서울시의 보증금 범위는 1억 원 이하입니다. 만약 1억 원 이하로 임차 계약을 하고 경매를 당했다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으로 3,400만 원을 최우선으로 받게 됩니다. 4. 지역. 과밀억제권역은 인구와 산업이 지나치게 집중되었거나 집중될 우려가 있어 이전하거나 정비할 필요가 있는 지역을 말합니다. 성장관리권역은 과밀억제권역으로부터 이전하는 인구와 산업을 계획적으로 유치하고 산업의 입지와 도시의 개발을 적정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는 지역입니다. 자연보전권역은 한강수계의 수질과 녹지 등 자연환경을 보전할 필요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 밖의 지역은 수도권 이외의 지역 전부를 말합니다. 담보대출할 때 방빼기란? 담보대출을 받을 때 은행에서 방빼기를 한다며 몇 천만 원을 제하고 대출하는 경우가 바로 최우선 변제금을 뗀다는 의미입니다. 은행에서 대출을 해줬는데 담보 물건이 경매로 넘어가면 소액 임차인이 최우선 변제금을 먼저 받아가게 됩니다. 은행 입장에선 받아야 하는 금액을 일부 받을 수 없는 경우가 발생하는 것을 방지하고자 미리 그 금액을 제외하고 대출을 하는 것입니다. 정리하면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은 지역별 근저당 설정일 기준, 임차 보증금, 최우선 지급금액 4가지 조건에 따라 다르게 결정되며 경매 배당에서 제일 우선으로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금액입니다. 임차인이라면 최소 보증금액을 확인하여 만약의 경우를 대비하고 경매 투자를 생각한다면 최우선 변제금을 꼭 확인해 봐야 합니다.